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진원생명과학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진원생명과학 우여곡절 끝에 어쨌든 우리 한 14% 정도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일자 목표가 좀 달성을 했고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3분기 연속 적자에 수익을 적자에서 흑자를 돌려본 적이 없는 회사다. 이렇게 대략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있는 부분이 파동상으로는 바닥권이기 때문에 어찌 되었던 지금에서 상장 폐지 될 게 아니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에 대한 수익이 좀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거든요. 14% 정도 수익. 그래서 1차적으로는 익절을 끊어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4,400원이 저희가 진입단가였을 거예요. 그래서 4,400원 부근에서 다시 돌아온다 그러면은 손절을 반드시 끊어내셔라. 그리고 위쪽으로 2차 목표가인 7,210원 정도까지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목표가고요. 대략적으로 제가 기대하는 시나리오는 이런 거예요. 위쪽 아래쪽 위쪽 아래쪽 위쪽 아래쪽 하다가 회사 사정이 좋아져서 다시 위쪽으로 돌파되는 이런 그림입니다. 근데 지금 있는 상태에서는 좋은 추세를 기대를 할 수는 없어요. 재무도 안 좋고 지금 집중받는 기업도 아닌데다가 차트상으로 그렇게 좋지도 않아요. 그래서 지금 역배열로 돼 있고 위에 매물대도 이전에 뚫어야 될 이전 파동에서의 보시면은 여기 쌓여있는 매물대 보이시죠? 요 파동도 지금 여기서 뚫어야 되는 과제예요. 요 파동도 뚫어야 되는 과제고, 이전에 대한 지지라인들도 뚫어야 되는 과제이기 때문에 많이 올라가도 7,240원이다. 그 와중에 예를 들어 회사 사정이 나아지고 그러면 이평선들 이렇게 꽈배기 형태로 배열을 잡지 못하다가 캔들이 이제 위쪽에 이렇게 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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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다가 어느 한순간에 딱 돌파를 하고서 눌림을 주다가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는 이런 그림이거든요. 그러려면은 7,240원 라인에서 일단 지지를 받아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의 입장에서는 위에까지 간다라는 건 사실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 익절을 끊어냈고 한 80%는 익절을 끊어냈고 나머지 물량 가지고만 좀 올라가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재무제표가 안 좋아도 수익은 낼 수 있어요. 그쵸? 꼭 어떤 분들은 재무제표 엉망인데 그거 종목을 왜 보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는데, 재무제표만 보고 자기 기준하에 들어가신 분도 계시고 차트를 보고 기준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소식이나 호재성 뉴스로 이제 기준을 삼아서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차트를 기준으로 합니다. 여기에 너무 차트상으로도 재무제표가 너무 안 좋거나 그러면 사실 파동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근데 그런 기준은 아니었고, 저도 이제 재무제표도 보고 여러 가지 이제 호재거리 뉴스들이나 이런 이제 리포트도 많이 보지만 뭐 불가능한 건 아니었다. 뭐 그렇지만 지금 입장에서 뭐 폭등을 한다, 뭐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어쨌거나 진원생명과학 14% 수익이 좀 만족을 하고, 소량의, 아주 소량의 비중을 가지고 이창포가인 7210원 정도까지만 바라보자. 본절로 들어오면 본절에서 전부 다 매도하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나중에 위쪽으로 올라왔을 때 그때 진입해도 늦지 않으니까 그때 한번 주목을 해보고, 당분간 진원생명과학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원생명과학 차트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있는 댓글, 유안타증권의 가입은 저희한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